네.
국가를 위해서 희생당한 분들을 정부가
음.
음.
당연히 위로해줘야죠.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그 반대되는 모습을 얼마나 많이 봤습니까?
네.
그래서 이 장면이 진짜 많은 분들에게 울림을 줬더라고.
음.
제가 댓글을 오늘 좀 봤는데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음.
음.
같이 가슴으로 우는 거야.
네.
음.
아,
그래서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 분들, 그분들을 예우하는 것은 국가의 위상을 높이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수없이 많이 지금도 제복을 입고 있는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한테 얼마나 큰 힘과 용기가 되겠습니까? 본인이 목숨을 바쳐서 국민을 지키고 국가를 지키는 일을 했을 때 본인한테 또는 가족들한테 그래도 존중이 된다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 자체로도 저는 그분들의 충성심을 끌어낼 거라고 봐요.
음.
네, 그, 그 정부의 역할인 거죠. 너무 당연한 역할이고.
그러니까요. 음.
야! 이 자식이 어디서 지금 건방지게 울고 있어.
<laughs>
음.
정신 차리고. 네.
네네네네.
오늘 우리 의원님도 추념식에 갔다 오셨죠?
네, 저는 현충원 예, 추념식 다녀왔습니다. 그 현장에 있었는데요.
음.
계속 저분이 계속 우셨어요.
음.
근데 자리를 안 떠나시고
아, 네.
음.
그게 위로가 저도 되더라고요. 그런 장면들이.
음.
맞아요.
음.
저는 특히 이번에 그 해군 항공사령부잖아요. 제가 마지막 군 생활을 했던 곳이 그곳이.
아, 그런가요?
예, 그래서 제가 칠 년 근무하면서 해병대 삼 년 반하고 마지막으로 근무해 해병대 바로 옆에 붙어 있거든요. 이거 예전에는 육전단이라고 불렀는데 해군 항공사령부에 근무를 했었는데 피쓰리가 제가 근무할 때 도입이 됐고요.
아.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아, 그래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그거 홍보했던 기억도 나는데 제 후배들이고 어쨌든 뭐 차이는 많이 나지만 가족들이 다 그, 그때 희생된 사람이 삼십 대예요, 전부 다.
아.
음.
저 그, 그 유가족분의 아이는 아주 어린 아이고요.
네.
또 한 명의 희생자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음. 그분들의 마음이 얼마나 아플까. 그거 생각하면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표정처럼 모든 국민이 너무 가슴이 아파요, 사실은.
음.
네.
그 포항에서는 이천십구 년에도 해병대 항공단, 그 지금 해병대 상륙 돌격 헬기가 도입되는데 그 시험 비행을 하다 다섯 분이 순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음, 음, 네, 음, 음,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거기 같은 장소에서 영결식이 열린 적이 있었고, 어, 계속 지금 포항에서 좀 아픔이 많이 늘어났다.
음, 음, 음.
네.
예, 한 번은 언젠가는 좀 저희가 관심을 갖고 이런 문제도 좀 심층 진단을 해야 될 사항이다.
음. 음.
네.
예.
저런 모습을 진짜 한 삼 년 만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진짜.
그러니까 아, 네.
네. 그래서 더 좀 많은 분들도 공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국민분들이 어, 위로를 받아야 되는 국가의 기념일
음.
음.
때마다 반국가 세력이니 하면서 정말 그 기념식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았던 단어들을
그렇죠.
네, 맞아요.
우리가 지켜만 봐야 했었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요.
진짜 우리가 얼마나 분통 터지고 속상했습니까?
맞아요. 그러니까요.
음.
근데 이제 위로 받는 거야, 이렇게.
음, 맞아.
음.
어떻게 보면은 이런 기념식 우리가 한두 번 봤습니까?
음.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이제 다른 거지.
음. 그러니까요.
받아들이는 게.
음.
네.
아니 뭐 당장 윤석열 정부 들어서 가지고 홍범도 장군이나 이런 애국지사들에 대해서 얼마나 홀대를 했습니까? 그 사람들 어, 흉상도 옮기게 만들고.
맞아. 결국은 그거 안 옮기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결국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 오늘의 이 장면이 너무 가슴이 뭉클하고 또 문재인 전 대통령 때도 해외에서 유해 돌아올 때 우리 공군
네.
아, 맞아요.
맞습니다.
전투기가 와서
음. 그 뭉클했잖아, 그때도.
음.
네.
눈물 나요, 눈물 나 진짜.
네.
저도 현장에 갔다 왔는데 오늘 유독 좀 유가족분들의 흐느끼는 목소리들이 굉장히 많이 들렸고요.
네.
음.
이재명 대통령, 김혜경 여사의 저런 공감하는 어떤 부분들 때문에 많이 위로가 됐을 것 같고 음. 추념사에서 좀 저는 인상 깊게 들었던 게 이제 독립운동하면 삼 대가 망하고 친일하면 삼 대가 흥한다는 이런 말 사라져야 된다.
네. 네.
특별한 희생에 대해서는 특별한 보상이 필요하다라고
음.
음.
하는 어떤 강한 그 우리 보훈 또는 어떤 군경 유가족분들 이런 희생하신 분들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까지 언급하면서 추념사를 좀 했었었.
네.